왜 착한 사람에겐 안 좋은 일이 생기고 반대로 악한 사람들은 잘 풀리는 걸까요? 이거 정말 오래된 질문이죠. 오늘 바로 이 질문에 대해 한 신학적 설교가 제시하는 아주 흥미로운 해답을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모든 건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이 자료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신이 정말 정의롭다면 왜 세상은 이렇게 불공평해 보일까? 우리 모두 한 번쯤은 품어봤을 그런 근본적인 의문이죠.
자, 그런데 이 설교는 시작부터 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우리가 신의 심판이라는 개념 자체를 완전히 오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보통 심판하면 하늘에서 번개가 막 내리치는 그런 적극적인 처벌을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 관점은 정반대입니다. 심판은 신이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신이 자신의 보호막, 그 축복의 환경을 그냥 거두어 가는 상태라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는 것. 그게 바로 심판이라는 겁니다.
이걸 아주 기가 막힌 비유로 설명하는데요. 따뜻한 집에서 스스로 걸어 나와서 찬바람 쌩쌩 부는 들판에 서 있으면서 아니 왜 이렇게 춥지? 하고 묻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신이 벌 주려고 추위를 만든 게 아니죠. 그냥 따뜻한 곳을 떠났기 때문에 추운 겁니다. 그 자연스러운 결과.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네요. 이 관점에 따르면 인류는 이미 그 축복의 근원을 떠나 있는 심판의 상태가 기본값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미 추운 들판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신의 개입, 즉 은혜가 우리를 다시 따뜻한 집으로 데려오는 아주 특별하고 적극적인 행위가 되는 겁니다. 처벌이 아니라 은혜가 개입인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이 생기죠. 알겠다. 우리가 이미 심판 상태에 있는 거라면 왜 이게 최종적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지연되는 걸까요? 이 자료는 여기에 대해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이유를 제시합니다.
그 두 가지 이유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가 전체 주장을 떠받치는 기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정의 때문입니다. 이것도 비유가 재밌어요. 사과나무는 묘목일 때부터 이미 사과나무지 나중에 사과가 열려야만 사과나무인 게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심판이 지연되는 시간 동안 그 사람의 삶을 통해 그 본성이 무엇인지에 대한 증거가 열매처럼 차곡차곡 쌓인다는 겁니다.
이렇게 증거를 쌓는 최종 목표가 뭐냐? 정말 소름 돋을 정도인데요. 마지막 심판의 순간에 평생에 걸쳐 쌓인 증거가 너무나도 명백해서 심판받는 당사자조차도 그 결과를 보면서 네, 이 판결은 지당합니다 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는 거예요. 반박의 여지가 전혀 없도록요.
하지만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비에 관한 거예요.
이 지연 기간이 단지 나쁜 증거를 쌓기만 하는 시간이 아니라 반대로 방향을 틀어서 다시 따뜻한 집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의 창이기도 하다는 거죠. 일종의 유예 기간인 셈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제한된 기회라는 개념이 이 설교에서 가장 뭐랄까 과격하고 극적인 주장으로 이어집니다. 바로 강권하는, 즉 강력한 개입을 촉구하는 부분입니다.
이 주장의 근거로 성경의 이 구절을 드는데요. 논리는 간단합니다. 사람들이 이미 위험한 상태, 즉 추운 들판에 있다면 이리 오세요 하고 점잖게 기다릴 시간이 없다는 거죠. 너무 위급하니까. 그래서 길에 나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즉 강하게 권해서라도 데려와야 한다는 겁니다.
이 강권이라는 게 대체 뭔지 아주 충격적인 실화를 예로 듭니다. 바로 최권능 목사님 이야기인데요. 길을 가던 신부의 가마문을 확 열어젖히고는 시집만 가지 말고 예수 믿고 천당 가라고 소리쳤다는 거예요. 상상해 보세요. 당시 사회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행동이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때 그 충격을 받은 신부가 그 말을 잊지 못하고 결국 교회를 찾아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려는 건 무례하게 굴어도 된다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중대한 문제 앞에서는 사회적 예의보다 그 사람을 구하는 게 더 우선이라는 거죠. 마치 아기가 불을 향해 기어가고 있는데 아기님 실례지만 그쪽은 위험합니다 라고 점잖게 말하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일단 붙잡고 보는 거죠.
비슷한 맥락의 예시를 영화 벤허에서도 가져옵니다. 로마 장군 아리우스가 해전에서 졌다고 착각하고 자결하려 하죠. 그때 노예인 벤허가 주인의 뜻을 거스르고 강제로 그를 막아 기절시켜버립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로마가 엄청난 대승을 거둔 거였죠. 결국 장군은 벤허에게 뭐라고 합니까? 이 모든 공로는 자네 덕이다. 주인의 뜻에 반하는 강제적인 행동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그의 생명을 구하고 영웅으로 만든 셈이죠. 이 설교는 바로 이 지점에서 때로는 원치 않는 것처럼 보이는 개입이 가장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주장을 전도 행위와 연결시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심판이 지연된다는 것의 최종적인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결국 이 기다림의 시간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한쪽 면에서는 심판의 근거가 될 증거를 쌓음으로써 신의 완벽한 정의를 보여주고요. 다른 한쪽 면에서는 돌아올 기회를 줌으로써 신의 풍성한 자비를 보여주는 거죠. 정의와 자비, 이 두 가지가 심판의 지연이라는 시간 속에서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지연과 기회는 유한하다는 겁니다. 이건 한정판 기회예요. 영원히 계속되지 않는다는 걸 이 설교는 아주 분명하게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설명을 듣고 나면 우리에게 이런 도발적인 질문이 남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은 과연 은혜의 기간일까요? 아니면 최종 심판을 향한 카운트다운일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